오늘 할 것은 이 신규 brawler 척 리뷰를 할 겁니다. 가젯 스파부터 알려드리면, 가젯은 경로 변경, 가장 가까운 신호기를 제거하고 특수공격을 충전합니다. 유령열차는 다음 특수공격이 벽을 통과합니다. 매치당 사용 횟수 가능은 둘 다 3개입니다. 티켓 검사, 특수공격으로 적에게 돌진하여 적의 탄환 33% 빼앗습니다. 정차, <coughs> 최대 신호기 개수가 1개 더 증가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하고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전 2스파, 2스파를 추천드리고, 특별한 기여는 없습니다. 제가 들어가고 제가 만든 척을 사용할 수 있는 맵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제 생각엔 1스파 2가젯으로 가져온 것 같거든요. 지금 정차된 것을 하면 여기 데미지를 살짝 입습니다. 또 여기다 신호기를 한번 놓겠습니다. 이 5초가 지나고 이것을 차면 요걸 쓰고, 응? 오, 벽을 넘는군요. 그럼 요걸 가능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깔아놓고 쓴다. 네, 당연히 됩니다. 자, 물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차된 이거를 해보겠습니다. 아, 맞다. 제가 바보군요. 말고요. 정차된 딱 옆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아, 그냥 이건 원래도 지나가지나? 네, 이거 원래는 지나. 저것도 됐으니까 이것도 되겠죠? 이번엔 이가젯의 활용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AI 한 명 들고 올게요. 저는 이가젯과 인스파를 꼈습니다. AI도 작동시켜놨고요.
이스파 자체가 이 사람한테 원래 요거는 말렙 일대 공격 지난 여기다 잠시만, 이 정도로 못하면 안 되지 내가. 그러니까 이 말은 이 AI의 탄환을 뺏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일반 공격 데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공격 데미지는 1080이 나가는 것 같군요. 잘 궁 쓸 때 여기도 살짝 공격력이 있는데 이거는 말렙 기준으로 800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 가젯은 운전할 때 뭐 요것도 요거 쓰고 해야 돼? 어? 제가 이런 거 리뷰 같은 거 올리고 나서 처음 해봐가지고 어렵네요. 리뷰도. 이렇게. 아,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못하네요. 이렇게 할 때 이 상대방의 탄환을 뺏는단 말이에요. 뺏었죠? 아까 두 개에서 한 개가 됐습니다. 자, 여기 끝에 일단 제가 사람인데 이겨야 되겠죠? 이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로. 이야. 이스파 이가젯은 제가 좀 하기 어려운 것 같고요. 이거하고 1가젯과 1스파 한번 껴보겠습니다. 자, 1스파와 1가젯은 격려 변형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가장 가까운 신호기를 제거한답니다. 신호기를 세워놓고 이 가젯을 쓰면 이렇게 할 때 이 가젯을 쓰면 특수공격이 바로 찹니다. 이 신호기 특수공격이.
그래서 원래 한 4개만 세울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을 지금 3개 세웠고요. 잠깐만. 이걸 보니까 신호기를 3개만 이렇게 심을 수 있을 거라고요. 일단은 3개를 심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심는 게 4개가 된다는 말인데 이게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맹장수술하고 감기까지 걸렸더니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못 세운다는 거죠. 이런 건. 어? 하나 더 세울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부서지네. 요렇게. 이건 어떻게 조종해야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떼줘요. 떼서 공을 요런. 근데 왜 돌아다니는 게 휠체어 타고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위력이 좋네요, 얘는. 그러면 AI와 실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이 홀리님이나 그런 리뷰하는 유튜버들보다 좀 안 좋다는 걸 고려해서 좀 봐주세요. 그리고 저도 알잖아요. 어릴 때 하는 건데. 그렇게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해도 저는 저 나름대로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 좋게 봐주시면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모드인 뭐 아니면 도를 솔로로 했습니다. 제 픽은 이스파 이가젯입니다. 난 속도를 찾아주는 게 좋겠고 얘는 공격력이 살짝 약하니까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제 리뷰는 사람들하고 다릅니다. 그런 걸 차별하지 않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800 데미지가 생기고요. 이렇게 이 사정거리 내에서 쏴야 이게 발동됩니다. 만약에 그러면 여기다가 하고 싶다. 저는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야. 오, 이렇게 데미지가 많이 나가네요. 제가 AI한테도 안 되는 실력이라 너무 죄송합니다. 이 무력을 잘 못 봤으니 다시 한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이런 맵 만들고 하는 거 한 10분 넘게 걸렸어요. 오늘 올린다는 게 하루에 영상 3개 올리는 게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여기도 살짝 세워주고 죄송합니다. 이거는 뭐 아니면 도에 안 맞는 것 같아요. 다른 걸 찾아볼게요. 아니, 얘는 하이스트에 좋더라고요. 한번 써봤더니까 하이스트에 좀 좋더라고요. 이번엔 진짜 이가젯과 이스파를 확실히 보여주겠습니다. 제가 할 짓은 여기다가 신호기를 깔아주고 여기다가 신호기를 깔아주고 근데 AI가 뭐 이리 잘하냐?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요렇게 가지입니다. 뺏어왔긴 뺏어왔죠, 이런 거. 여기다 딱 놔두면 제 큰 그림이 완성됩니다. 여기서 다이노한테만 죽으면 생겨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이거를 쓰고 해야 되구나, 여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봅시다. 이렇게, 아, 못 뺏어. 이렇게 하이스트에서 이런 용도가 가능한 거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 가보겠습니다. 오, 오! 이런 용도로 좋네요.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맵은 펑펑 뚫려 있어서 앞이 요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저 요런 거는 아주 유용하다 생각해요. 좋기도 하고 이렇게 뺏어왔어요. 옆으로 지나가고. 이거 청소기로 싹 쓸 수 있겠는데?
일단 저는 이렇게 얘를 뭐 잘 쓴다거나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냥 한번 심심할 때 신선으로 한번 돌려보는 용도가 좋을 것 같는데, 재밌다. 은근 중독성 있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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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재밌네요. 한 번에 다 쓸 수 있다는 게 아주 재밌어요. 한 판만 더, 한 판만 요거, 아니, 한 판만 1가젯 1스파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얘가 좋은 점이 체력이 많지만 느려요. 이렇게 에모 차는 속도가 엄청 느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살짝 신화 볼러는 아닌 것 같아요. 한 영웅이나 크로마틱 하면 잘, 저는 신화가 제일 좋다고 보거든요. 볼러는 아이고, 여기까지 이걸 타고 가면 됩니다. 요런 게 쉽네요. 요런 거 저기 딱 쏴주고 또 어디 있어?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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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이 칙칙폭폭으로 금고가 살살 녹는 것 같거든요. 하나만 더 여기다 써서 칙칙폭폭 우리 한번 해볼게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 궁 이름이 칙칙폭폭이라서 이름을 착 달라붙는 것 같은데 재밌긴 하네. 이 영상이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제일 긴 영상인 것 같거든요. 저도 이렇게 긴 영상은 처음 해봐서 싹 쓸고 다닐 수도 있고 좋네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똑 뽑아서 저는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너무 재밌네.
자, 이래서 척 리뷰는 끝났고 이 척 재밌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를 위해 사랑을 주시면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